오케이. 마이크 켰고. 자, 오늘 운명의 날. 결국 이제 깃털을 19개를 구했다는 거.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좀 공개하고 싶은 부분은 사실은 crossbow 바이보라 유니크, 그 다음 이게 흰민 치발 아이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아이코를 구했어요. 그러니까 만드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아말리스터를 하고 싶어갖고. 그러니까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깃털을 19개를 구하면은 일단 먼저 뭘 만들까. 근데 일단은 당장에 뭐 초월할 축복석도 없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일단은 석궁을 먼저 뽑아도 나중에 트링킷은 뭐 강화 수치는 그렇게 엄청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고강대도. 그래갖고 이제 일단은 석궁에 조금 먼저 약간 기대해볼까 싶어갖고 일단은 가겠습니다. 렌탕. 아, 근데 강화는 된 적이 없어갖고 좀, 일단 그래도, 예. 여기지. 예. <laughs> 일단은 세네 맞죠? Crossbow. 아, 그래도 소켓 뚫어도 포텐이 3개긴 하네. 예. 자, 일단은 쉣 만들었어. 어디 가서 강화를 하죠 근데? 강화제를 좀 든든하게 들고 와서. 근데 이거 루비모로 된다는 보장 없잖아. 잠시만, 일단은 조금, 일단은 왔어요. 아, 소켓을 하고 할 걸 그랬나? 근데 안 되면 일단 황금, 그러니까 황금모루로 만약 13강까지 가면은 이제 다 루비모루로 전환해서 이제 15강에 도전한다든지, 아니면 일단은 더 빨리 돼준다면은 기적같이, 그러면 일단 다이아모루로 포텐 있는 상태에서도. 근데 어쨌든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마 모루를 안 사왔나? 아, 몇 개 있긴 있네. 아, 근데 이거 갖고는 뭐야. 아, 이거 <laughs> 아니, 아, 정작 중요한 모루를 안 샀어. 아, 왜 자꾸 이거 바꿔. 잠시만요. 은빛 모루 혹시 몇 개 좀 있나? 은모루가 좀 많네? 어? 은모루로 오늘 올릴까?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일단은 그냥 스킬 샷은 안 쓰고 그냥 평타로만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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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럴 때는 오? 일단은 신의 가오가 지금. 아, 나 이거, 나 평타가 안 나가. UI 모드? 이거 뭐야? 만약 여기서 8강이 된다면은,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이거 나 너무 호들 같아. 이거 신의 가오로 받아. 이거 복장 좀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일단 가비아 여신의 이제, 아, 잠깐, 잠깐, 잠깐. 어디서, 이러면 안 되지. 이거를 끄고 얘를 띄우고. 오케이, 됐어. 간다. 지옥열차. 여기서 실패할 것 같아. 아, 그럴 것 같더라. 아, 근데 어차피 재물 할 그런 짬밥도 아니긴 해요. 왜냐면은 지금, 예, 이제 황모도 써야 되면 어쨌든 포텐을 깎아 먹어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신이시여. 일단 유 쉣. 아니야, 일단 될 때 좀 시원하게 두드리자. 지금 너무 쫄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템포 늦출 때 약간 실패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일단 이렇게 10강을 오늘 1 내나? 오늘 자, 잠시만요. 하나, 둘, 신십? 12강이 된다고? 어? 내가 느리게 쳐서 그래. 아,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죄송해요. 아니, 아, 나 이거 빨리 했어요. 안 돼. 다시 내려간다. 아니, 아, 나 빨리 했어야 되는데 아까 그 됐을 때 9까지 내려갔어요. 근데 다시 여기서 4가 붙어준다면 아까처럼. 잠깐만, 나 연속 3번 오! 아, 이거 황모 3개로 가야겠는데 이거? 이거 다이아모로 쓸 일 없겠는데? 아, 소켓 뚫 것이지 알고 이러면은. 예. 아, 이게 강화는, 아, 근데 16강 크로스보우로 파시는 분이 있을 리가 없잖아. 예, 하나, 둘, 셋. 일단은 여기서 일단은 마지막 가. 너 여기 그래도 여기 준 빌리지야. 그거 뭔데 옆에 몹 튀어나오고 깜짝이야. 자, 하나. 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드디어 이제 황금 모루의 세계로. 아, 이거를 하나, 둘.
다시고. 예, 저 인생 역전 노리고 있어요. 오케이. 일단 다시 좀 자신감 있게 속도를 붙여서 할게요. 예, 지금 좀 너무 그거 좀 하긴 했어. 하나, 둘, 셋. 나 장전된 황모로 만약 기적같이 한 13강을까지 찍어줄 수 있다, 이 친구가 고맙게도. 그런다면은 제가 그냥 바로 루비모르로 <laughs> 4되는 건 아니지? 아, 오케이. 야, 이거 저거, 아, 음모로 썼어야 돼. 내가 좀 너무 자만했어요, 저 이거. 솔직히 이거는 좀 죄송하긴 해요. 하나, 둘, 셋. 스킬 한번 써볼까? 오케이. 오, 아, 이 맛이구나, 이게. 한 번 더? 오케이. 두 번은 안 봐주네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그래도 뭐 2000 몇 개 쓰셨다는 분도 있는데 지금 찡찡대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나 기적같이 한 13강까지만 가준다면? 아까 13강 아니었나? 아, 12에서 강화 실패가 됐구나. 저서 미끄러졌구나. 10이면 그냥 루비 쳐야겠는데, 이거 느낌이? 제가 운이 많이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는 오늘 이거 13에서 저거 10 되면은 멘탈 나갈 것 같은데. 둘, 셋, 오케이. 아, 오케이, 9 다시. 네. 하나, 둘, 셋. 아하, 빨리 해서 그랬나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다시 8, 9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과연 제 인생의 강화 나올 수 있을지. 일단 황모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요. 자, 다시 9. 그래도 이제 5로 안 내려가고 있다는 거에서 일단 상당히 고무적이에요. 지금 일단은 그래도 실버는 제가 좀 배짱을 부릴 수 있는 게 봉원으로 이제, 아니 근데 할인 쿠폰 왜 이렇게 많아? 나도 봉원 사실 많이 한 분들 치고는 저는 명함 못 내미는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제법 이게 되네. 아하, 이게 통곡의 10인데 이게 자꾸. 아, 그래도 난 재물을 하지 않겠어. 혹시나 이게 연속으로 한 4, 5가 붙을 수 있는 거를 여기다 쓰고 싶긴 해요. 제발. 13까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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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샤. 하나, 둘, 셋. 이거 리셋이 됐구나. 내가 늦게 해갖고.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기적같이 10이 된다면은?
오케이. 아, 근데 어차피 10에서 11 떨어지는 건 그냥 한 번 떨어진 거죠. 실패하는 건 어차피. 자, 여기서 붙어준다면 감사하게도. 아하. 하나, 둘, 셋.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12까진 갈만해. 자, 잠시만요. 어떻게 하지? 일단 루비모로 한번 가볼까요? 가자. 일단은 이거 둘, 셋. 쉣, 뭐야. 가야돼, 이거 가야돼. 하나, 둘. 나 자꾸 왜 얘랑 갈아 껴. 하나, 둘, 셋. 다시 이러면 다시 금빛 모루. 왜냐면은 어차피 저거잖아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여기서 실패해도 10 되는 거고, 붙으면 12 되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좀 전략이 괜찮네. 예. 자, 고고싱. 자, 다시 한 번 더 12를 노려볼게요. 12에서 루비가 연속으로 두 번 되면 오케이, 오케이. 안 까보고 하는 게 맞아, 이거는. 자, 잠시만요. 여기서 루비모로 있어? 있지, 아직 있지. 하나, 둘. 이제 이 맵이 어딘지 까먹었지만 스벤 티마스의 그런 유형지의 기운을 받아서 제가. 자, 다시 한 번 더. 기적같이. 아, 이거 근데 다이아모르. 아, 근데 포텐 안 깎이고 강화 하락도 안 되면 사기긴 했겠. 14강 됐어요. 14강 됐어요. 신이시여. 레티샤한 거 어디다 써? 나와라 동무들. 아, 다 만들어. 빛나는 루비모르는 아, 이거 팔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하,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 지금 제 생에 그런 황금색 저게 나올지, 16강이 나올지. 자, 여기다 올리고. 자, 빛나는 루비모르. 자, 일단 이벤트 루비모르는 다 썼고, 지금 이 강화각이 0인 이유는 빛나는은 하나? 안 돼서 그래요, 그게. 아, 아니야. 근데 지금 황모하면 10대. 난 알아. 자, 지금 하나, 둘, 14. 오! 안 돼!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뭐야. 오. 13. 제발. 하나, 둘, 12. 아, 오하. 아, 여기 좀 통곡의 벽인데? 하나, 둘, 셋. 아, 근데 여기 해도 또 14잖아. 14. 아, 잠시만요. 14에서 멈추면 안 돼. 자, 마을에서 선수 사갖고.
나 좀 축소까지 넣는 건데 과연 저의 운명은. 아니, 소켓도 못 뚫긴 했는데 과연 이게 2차전으로 번질지. 일단은 오늘 일단은 마지막으로 좀 커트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아, 근데 또 15강에서 치다가 14강으로 내려갈 것 같아서, 아, 왜 또 자꾸 마음 아픈 미래가 자꾸 그려지지? 자, 믿어보겠습니다. 자, 라이마의 그런, 아, 라이마 아니지? 이거 가비아 거지? 나 자꾸 <laughs> 라이마 찾고 있네. 자, 기적이 있다면은 지금 저의 운을 오늘 다, 와, 강화 할인되는 거 봐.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나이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개미쳤는데? 아, 나 이거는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는 진짜 해야 돼. 사실 그러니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바이보라 양활의 그런 스펙이 너무 세기 때문에 제가 뭐 이제 뭐 거기를 뭐 이제 뭐 아발리스터로 이제 뭐 이제 석권을 하겠다 이런 뜻은 아니고, 그런 이제 그 궁수의 그런 이제 레플메의 그런 이제 그런 좀 이렇게 솔직히 좀 이제 거의 도배가 되어 있긴 한데, 거기에 한번 이제 제가 작은 이제 파동을 한번 일으켜 보겠다. 석궁맨으로 약간 이제 베르니케 약간 좀 도전해서. 그래갖고 사실은 지금 꿈꾸고 있는 거는, 아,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근데 챌린지 캐릭은 남겨둬야 돼요. 내 생각엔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 양심이 있다면은 제가 챌린지 캐릭은 남겨야 되고, 하나를 빠르게 육성해서 레인저, 플래처, 아발리스터 약간 요렇게 그래갖고 약간 좀 1인한테 극딜을 약간 넣는 쪽으로 제가 지금 좀 생각하고 있긴 해갖고. 쇠뇌 재료. 자, 이 친구 껴주고, 아, 이거 정말 그 판매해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근데 조금 의아해 하셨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양활 16강인데 왜 크로스보우 구하시지? 혹시 잘못 사시는 거 아닌가? 약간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 이제 마음속에 하나에는 언제나 그런 쇠뇌의 그런 꿈이 있었다는 거. 예. 단검? 아니잖아, 아니잖아. 쇠뇌, 쇠뇌. 오케이. 일단은 요렇게 그냥 아이컷 장착시켜 일단은.